아, 대기업 그리고 공기업 면접을 준비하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죠. 감히 제가 여러분의 면접 질문을 예상해 볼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선 면접관이 여러분에게 의심하는 점은 막 지원했냐 혹은 소신껏 지원했냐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 예상 질문은 회사에 대해 얼마나 알아봤냐 이겁니다. 예시로 첫 번째, 우리 회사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두 번째, 왜 우리 회사에 지원했나요? 세 번째, 우리 회사의 장단점을 설명해 보세요. 이거에 대한 답변은 오른쪽 위 영상에 보시면은 자기소개서를 위한 기업 분석이 뜰 겁니다. 딱 이 정도만 기업 분석을 하면 위 세 가지 답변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똑똑한 사람은 저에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쩐기님, 자기소개서를 위한 기업 분석 영상은 잘 봤습니다. 하지만 면접 준비를 위한 기업 분석 영상은 언제 올라오나요? 자기소개서를 위한 기업 분석 영상에서 이거 하나만 더하면은 면접 준비를 위한 기업 분석 영상입니다. 그 하나는 잡플래닛과 블라인드 검색입니다. 면접 준비를 위한 기업 분석은 면접 질문을 예상하는 단계가 하나 더 있는 겁니다. 처음에 여러분은 면접 질문 어떻게 준비해야 하지? 구글에 면접 예상 질문을 검색해야 되나? 어떤 사이트를 봐야 되지? 막막하겠지만 사실 별거 없습니다. 잡플래닛, 블라인드 이용하면 됩니다. 왜 이 두 개의 사이트를 이용해야 되냐면은 회원가입을 할 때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 나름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블라인드는 회사 인증을 해야 돼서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두 눈 감고 친구에게 부탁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두 번째, 진짜 뻔합니다. 해당 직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냐? 이거에 대해 그 어떤 질문보다 깊이 파야 합니다. 제가 왜 이걸 첫 번째 이야기하지 않았냐면은 지금까지 시청한 분들이라면 대부분 절박함에 제 채널을 찾아왔을 겁니다. 근데 처음부터 이런 내용을 알려드리면 여러분도 저도 손해이지 않습니까? 원래 똑똑하고 노력하고 절박한 사람이 붙어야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두 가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기업에 합격한 사례입니다. 올해 상반기 전남개발공사 전기직에 합격한 제 수강생에게 직무와 관련된 내용을 컨설팅 사 회 중 사 회를 공부시켰습니다. 제가 하라는 거 다 외웠더니 실전에서, 실제 면접에서 응용 질문에도 깔끔하게 대답할 수 있었고 복귀하는 과정에서도 저는 합격이니까 편하게 쉬라고 말할 정도로 완벽했습니다. 결과는 당연히 최종 합격이었죠. 두 번째는 삼성 엔지니어링 전기시공직 최종 합격입니다. 학벌은 지거국이었고 전기기사 하나 들고 있었습니다. 이분도 똑같이 컨설팅 사 회 동안 사 회 전기시공 직무에 대해서 깊게 팠습니다. 이분은 제가 부탁한 내용뿐만 아니라 추가로 공부해서 저에게 물어볼 정도로 열정이 과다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면접에서도 자세하게 직무에 대해서 물어봤고 이에 막힘없이 답변했기에 당연히 최종 합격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직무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당연히 직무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선 유튜브나 블로그를 찾아보는 것이 가장 가성비가 좋습니다. 하지만 빠른 시간 내에 해결하고 싶다면 현직자에게 물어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제 말은 저뿐만 아니라 다른 정기 직무 현직자에게 컨설팅을 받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직무와 관련된 경험을 무조건 물어볼 거니 꼬리 질문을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인턴을 했으면 왜 인턴 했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 인턴 근무 중 어려움이 있었는지, 회사에서 지원자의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였는지, 상사와의 트러블이 있었는지, 혹은 프로젝트를 한 경험이 있다면 갈등은 있었는지, 그 프로젝트가 우리 직무랑 어떤 연관이 있는지, 왜 그 프로젝트를 했는지, 이러한 꼬리 질문을 무조건 준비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이 서류 합격한 주된 이유는 어떠한 장점을 보았기 때문에 합격을 한 거고 그 장점을 물어보려고 면접까지 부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안 그러면은 그냥 서류에서 줄 세워가지고 채용하는 것이 경제적이고 합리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면접은 오히려 스펙이 낮은 사람에게 기회다 라고 생각하시고 관련 경험에 대한 꼬리 질문을 스스로 만들어서 혹은 친구에게 만들어 달라고 해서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면접 답변을 어떻게 해야 논리적이고 짧고 집중력 있게 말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